하나님의 말씀은 환난, 인내, 연단, 소망의 끝은 평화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말씀 요약입니다. 계란의 노른자와도 같다고 하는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장의 본문을 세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은혜, 믿음으로써 서 있는 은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은혜. 이전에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시는 재판장이었기에 두려운 존재였지만 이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구원자이므로 용서받은 죄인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면 하나님과 화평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아무리 안간힘을 써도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이기에 하나님 영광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은 하나님 평안이라 말씀하셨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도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에게 찾아오는 것은 불안과 초조함인데 그래서 우리는 평강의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어떤 환난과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야 됨을 말씀하셨고 또 우리에게 다가올 환난은 인내로 그리고 연단으로 그 연단은 소망으로 그래서 그 소망의 끝은 화평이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은혜 받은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모세, 이사야, 예레미야를 보내주셨던 수많은 선지자들 중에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창녀인 고멜을 아내로 취하게 함으로써 영적으로 음란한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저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는 바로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신상이 2m나 1m 40이나 100평짜리 아파트나 20평짜리나 우리끼리는 좋다 안 좋다 말할 수 있고 크다 작다 비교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보면 인간의 영역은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나의 죄를 고백하며 항상 남편을 위해 기도하며 울었노라 자신하지만 결국은 나의 연민으로 나는 너무 억울하고 나는 너무 외롭고 나는 너무 남편보다 탁월하게 괜찮은 아내요 괜찮은 여자라는 교만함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창녀의 고멜이고 왜 하필이면 성격도 취향도 하나도 맞지 않는 내 남편일까라는 고백을 나는 수없는 자리에서 해왔습니다. 말씀 적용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는 이르지 못했다 기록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 앞에 선명하게 기억되는 나의 죄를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내 열심으로 인정받는 삶을 살아오던 저에게 신앙생활 역시 제 생각과 주장으로 문제없는 것이 문제인 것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한 영혼을 살리는 목자의 자리를 지키면서 내가 복받고자 필요로 하는 봉사의 자리를 쫓아다니며 새벽자들에 꼭 1등으로 얼굴을 내밀어야 된다는 나의 억지, 때로는 많은 집사님들의 화려하고 현란한 칭찬의 수식어 앞에 춤을 추며 하나님 자리에서 남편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교만이 가장 큰 문제이고 큰 죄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늘 언제나 남편을 말로써 살인하고 정죄하는 저를 보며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나에게 보내며 하나님의 음성을 주셨습니다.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다 뜻하라. 남편을 사랑하겠노라고, 남편을 더 잘해주겠노라고, 그리고 남편에게 더 잘 섬길 거라고 세 번 부인했고 또 세 번 고백했던 베드로가 바로 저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편을 사랑할 수 있을까? 상처를 건드리는 아픔으로 성령의 찬송을 듣지 못하는 깊은 감옥에 있던 저에게 저도 이 괴로움을 통과하고 싶었기에 남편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수많은 중보기도 요청과 나의 기도 자리에서 수없이 부르짖던 중 하나님은 제 수준에 맞는 기도응답을 주셨습니다. 재난의 사건을 통해 이렇게 그때마다 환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저에게 특별한 성령의 선물이었습니다. 이번 주일 인간극장의 주인공을 등장한 시골 할아버지의 치매 걸린 아내 사랑을 소개한 동영상을 보며 저런 애틋한 사랑을 왜 나는 모르고 있었던 걸까? 글을 쓸 수 있는 은혜도 있고 사랑한다 고백할 수 있는 용기도 있었는데 남편의 상처와 아픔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나의 죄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올해로 12년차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는 남편, 하루에 몇 시간씩 서서 닭손질을 하면서도 항상 무거운 신선육을 운반하는 힘든 일에도 내색 한번 하지 않는 남편, 늘 나의 가정, 나의 아내, 나의 자녀들이 너무도 소중하다고 용기 없이 말은 못하고 몸으로 고백하는 남편, 새벽 4시면 쿠팡에 배달되는 시간과 함께 지쳐 퇴근해서 돌아오는 남편, 이런 남편 앞에 나는 과연 얼마만큼 애통함에 긍휼함이 있었는가. 구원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복을 받은 은혜를 주셨음에도 구원의 값을 치르느라 옥에 갇히는 것이 싫어서 세월을 낭비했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채찍에 맞아 살점이 떨어지는 값을 치름으로 우리 가정을 살려주신 것처럼 구원의 최고의 가치로 놓고 보니 별 인생이 없어 이렇게 남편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수고로 갇힌 감옥에서 함께 들어주고 나눠주는 다윗과 요나단 같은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새벽 제단이 끝나고 늘 믿음의 동역자인 임정현 집사님과 매일매일 사업장에서 그때마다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뜨거운 중보기도를 부르짖고 샤우팅을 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며 남편을 성령의 찬송으로 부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